폭풍 속에서도 잠들 수 있는 이유. 당신의 배에는 누가 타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폭포 옆의 둥지를 아시나요? 진정한 평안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평안을 그림으로 그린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고요한 호수? 평화로운 들판? 한 미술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그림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깎아지른 절벽, 굉음을 내며 쏟아지는 폭포수, 그리고 그 뒤 바위 틈새 작은 둥지에서 평온하게 잠든 어미새의 모습이었죠. 진정한 평안은 폭풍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폭풍 한복판에서 나를 지켜줄 바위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의 거대한 지진 같은 폭풍을 만난 제자들과 그 풍랑을 뚫고 한 영혼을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진짜 평안의 비밀을 나누려 합니다. 세이스모스, 인생의 지진을 만날 때 단순한 풍랑이 아닌 거대한 진동. 예수님을 따라 배에 올랐는데 갑자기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납니다. 성경 원어로는 세이스모스, 즉 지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배가 물결에 덮여 금방이라도 가라앉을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비명을 지릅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여러분, 풍랑의 크기보다 더 무서운 건 나만 고통당하고 있고 주님은 무관심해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평안은 파도의 높이가 아니라 내 배에 누가 타고 있느냐에 결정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갈레네, 미소 짓는 바다. 에페티메센, 어둠의 권세를 꾸짖다. 예수님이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십니다. 이 단어는 주님이 귀신을 쫓아내실 때 쓰던 단어입니다. 자연계 뒤에서 제자들을 위협하는 악한 영적 세력을 향한 주권적인 명령이죠. 그러자 바다는 아주 잔잔해집니다. 이 상태를 원어로는 갈레네라고 하는데 웃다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굉음을 내던 바다가 주님의 명령 한마디에 어린아이처럼 미소 짓는 평온한 상태로 바뀐 것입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주님이 말씀하시면 당신을 삼킬 듯 달려드는 그 고난도 결국 미소 짓는 순한 풍경으로 변할 것입니다.
한 영혼인가 돼지 2,000마리인가? 영혼의 가치 대 경제적 손실. 풍랑을 뚫고 도착한 곳은 이방 지역 가다라였습니다. 그곳엔 아무도 돌보지 않는 사나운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있었죠. 주님은 그들을 위해 폭풍을 뚫고 오셨고 말씀 한마디로 그들을 해방하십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의 반응이 충격적입니다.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 2,000마리가 몰사하자 사람들은 회복된 영혼을 기뻐하기보다 돈을 아까워하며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라 내 재산을 축내는 불편한 손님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 영혼의 회복보다 내 소유의 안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의 둥지는 안전합니까? 폭포 옆 바위 틈새 둥지처럼 우리의 안전지대는 세상의 조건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바위여야 합니다. 오늘 두 가지만 기억합시다. 파도가 아니라 주님을 깨우십시오. 상황이 흔들릴 때 두려움에 먹히지 말고 내 배에 함께 계신 임마누엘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가치관을 교정하십시오. 내 이익을 위해 주님을 밀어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한 영혼을 위해 돼지 2,000마리의 손해를 감수하셨던 주님의 그 무모한 사랑이 바로 나를 살렸음을 기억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거친 바다를 다스리시는 주님, 폭풍 속에서 파도의 높이를 재며 떨고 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제 삶의 배에 함께 계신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갈레네 그 미소 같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세상의 이익보다 한 영혼을 귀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을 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폭풍 속에서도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